한국교회총연합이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으로 벌어진 의료대란 사태에 우려를 표하며 의사들의 복귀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평일에는 학생들이 예배당을 피씨방처럼 이용하고 주일에는 헬스하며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있어 취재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변화된 시대에 발맞춘 전도 방법을 나누기 위해 총회 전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굿피플이 베트남 농촌 지역에 학교와 보건소를 짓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기독교감리회 호남연회 전주지방회가 제사십사 회 전주지방회를 열고 신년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한국교회 대표연합기관인 한국교회 총연합이 의료대란 사태에 대해 이 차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국민의 생명은 정치적 흥정의 대상이 될 수 없다며 의사들의 복귀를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보도에 권현석 기자입니다.
지난 이십 일 의대 증원에 반발해 의료 현장을 떠난 전공의들의 집단 사직으로 전국 곳곳에 의료 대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저녁 기준 백 개 수련병원에서 사직서를 제출한 소속 전공의는 만 명에 달했습니다. 대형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료진은 전공의들이 떠난 의료 현장을 재난에 비유했습니다. 특히 응급 환자나 중증 환자의 처치 시간이 길어지는 상황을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정한 전공의 복귀 시한이 됐지만 대한의사협회는 정부의 의대 증원에 여전히 반대 의사를 표명하며 오는 삼월 삼 일 대규모 집회까지 예고했습니다. 전국 육만 오천 개 교회 서른여섯 개 교단의 연합체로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한국교회 총연합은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을 규탄하는 이 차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교총은 의료 대란 사태로 국민의 건강과 생명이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다며 집단 행동을 철회하고 당장 환자 곁으로 돌아오라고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대표회장 장종현 목사는 정부의 최후 통첩을 앞두고 간곡히 호소한다며 정부는 의사를 이길 수 없다는 이기적인 모습이 아닌 환자들의 생명을 지키는 숭고한 사명의 자리로 복귀하길 바란다며 의사들의 복귀를 재촉했습니다. 장 대표 회장은 이어 의대 증원을 이유로 의사들이 집단 행동을 하는 사례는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어렵다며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태도 자체가 국민 눈높이를 이해하지 못한 처사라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 년 의약 분업 사태 당시 의대 정원 십 퍼센트 감축으로 이어진 의료계 파업과 지난 이천이십 년 의사 증원 방침을 좌절시킨 의료계 집단 행동을 언급하며 집단 이기주의 논리에 따라 정부의 정책이 후퇴하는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 생명은 정치적 흥정의 대상이 될 수 없다며 의료계의 집단 행동에 대한 한국교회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의료개혁을 단행한 정부를 향해서도 당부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장 대표 회장은 의료개혁은 더는 늦춰서도 늦출 수도 없는 국민적 과제라며 의사들의 집단 행동에 또 개혁을 포기한다면 대한민국의 의료는 퇴보하고 국민의 생명은 위협받게 될 것이라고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교회의 가장 큰 고민인 다음 세대, 교회를 떠나는 청소년들을 붙잡는 데 성공한 교회가 있습니다. 평일에는 예배당이 피씨방으로 변하고 주일에는 헬스하며 예배하는 특별한 교회를 취재했습니다. 김혜인 기자입니다.
삼삼오오 모여 게임하고 책을 읽고 숙제를 합니다. 피씨방 같기도 카페 같기도 한 이곳은 다름 아닌 교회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친구 따라 처음 방문했다는 한 친구는 팔 년 만에 열다섯 명을 교회로 데려와 전도왕이 됐습니다.
거의 일주일 내내 오는 것 같아요. 평일에는 학교 끝나면 애들이랑 같이 놀러 오고, 네, 게임 있으면은 거의 가자고 해가지고 피씨방비 아끼는 좀 그런 개념으로 오면은 애들이 <laughs> 잘 따라와줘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묻는 질문에 하늘샘교회 전홍재 목사는 처음엔 학교 밖 청소년들을 품기 위해서였다고 말합니다.
원래 있던 곳에서 아이들이 좀 많아지고 학교 밖 청소년들, 쉽게 말하는 좀 일진들, 좀 그런 아이들이다 보니까 전에 있던 건물주가 교회를 나가라, 여기를 같이 공사하고요, 아이들과 그렇게 꾸미면서 이제 이곳에 온 지도 벌써 십 년이 되었습니다.
전 목사는 당시 사회에서 문제아라고 불리는 아이들이 안전하게 먹고 놀 장소를 교회에서 제공하고 싶었고 평일에 비어있는 교회가 어떤 곳이 되어야 할까 기도 끝에 결정을 내린 겁니다.
개척교회를 하다 보니까 교회에 월세를 내는데 이 교회가 일주일 내내 비어 있다가 일요일만 오픈되면은 그 너무 공간 효율적으로나 그런 것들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주일에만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곳이 아니라 평일에도 항상 삶과 연결되어 있어서 교회가 열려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교회의 특별함은 지하 일 층 카페로도 이어집니다. 믿지 않는 친구들과 함께 휴게소 최고 인기 메뉴인 일명 소떡소떡도 먹을 수 있습니다. 또 교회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을 위해 테마 예배를 기획해 방탈출, 헬스 예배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턱이 낮아진 교회, 청소년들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할지 물어봤습니다.
다른 교회 가본 적 있어요?
저희 교회가 훨씬 더 좋아요.
왜요?
재밌어요. 교회들은 예배가 다 뭔가 엄청 그 진지하고 그런데 저희 교회는 진지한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린애들한테 다 맞춰줘가지고 이렇게 재밌게 놀고 활동도 많이 하고.
전 목사는 처음부터 좋은 반응만 있었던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의 게임 중독이 사회적 문제인데 게임을 조장한다는 비판과 함께 엄마들은 학원 시간을 놓친 아이들을 잡으러 올 때도 있었습니다.
초반에는 저희가 교회에서 이제 저렇게 컴퓨터 게임을 시키니까 목사가 돼서 아이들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지 못할 망정, 그런 공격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요. 아니 저런 사탄의 뭐 도구를 가지고 거룩한 하나님의 전에서 아이들을 저렇게 미혹시키면 어떻게 하냐.
청소년들이 평일에 찾을 수 있는 교회를 개척한 지 십 년. 목회자가 있을 때 청소년들의 놀이 문화는 어른들의 우려와는 달랐습니다.
목사가 지키고 있는 가운데서 하면 욕을 좀 덜 하거나 조금 더 건강하게 아이들이 좀 건설적으로 게임을 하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전 목사는 기성교회에 당부의 말을 남겼습니다.
좋은 공간들은 어른들한테 뺏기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교회를 갈 때 기쁨이 없는데, 교회 안에 아이들만을 위한 공간을 좀 제발 조그맣게라도 좀 마련을 해주시고, 그리고 예배가 너무 아이들 입장에선 단조로워요. 예배에 대한 컨텐츠들도 조금 엠지세대들에 맞는 그런 것들을 좀 과감하게.
교회의 문턱을 낮추고 아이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 문을 여니 아이들도 교회로 모이고 있습니다. GOODTV NEWS 김혜인입니다.
전도를 통해 교회 부흥을 기도하는 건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모든 기독교인의 바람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시대 변화에 맞는 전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배움의 열기로 뜨거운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김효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백팔 회기 총회 전도 세미나를 이십팔 일 동아교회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변화된 시대에 발맞춘 성경적인 복음 전파 방법으로 부흥을 이루고자 목회자와 평신도가 모였습니다.
세미나를 통해서 다시 한번 조국교회가 일어나고 많은 영혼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는 이 거룩한 일에 함께 동역할 수 있기를.
첫 강의자로 나선 이청훈 목사는 마을 목회를 제안했습니다. 전도를 성경적으로 접근하려면 마을이 일터가 되고 마을 일이 목양이 되는 마을과 적극적인 소통으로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를 시스템적으로 접근하는 건 매우 주의해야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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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전도가 꼭 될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비성경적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마을 목회의 자연스러운 프로세스가, 과정이 매우 성경적이다. 저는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이 목사는 가정을 마을 목회 사례로 들었습니다. 하교 후 센터로 오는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봐주면 어두웠던 아이가 밝게 변한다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밝게 변한 아이를 보고 놀란 부모들이 아이들과 함께 사랑을 전한 교회로 오는 사례는 무수히 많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전도는 시스템이 아닌 과정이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과정이 마을 목회의 핵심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다음 강사로 나선 한주교회 김태훈 목사는 시대의 변화에 가장 맞는 전도 방법으로 소셜 네트워크 활용 전도 방법을 말했습니다.
이 시대의 언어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가 가장 큰 힘든 이유가요, 아날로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과 디지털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이들이 이제 교회 중심 세력으로 등장하며 문제들이 발생한 겁니다.
결국 다음 세대를 위한 언어는 미디어라고 소개하며 챗지피티를 통한 전도 문구와 이미지 만들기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한국교회의 문제는 언어이기 때문에 미디어 활용에 대한 매뉴얼을 제작해 공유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오월까지 전국을 돌며 총 육 차에 걸쳐 진행되는 합동 백팔 회기 총회 전도 세미나는 변화된 시대에 맞춘 전도 비법이 공개됩니다. GOODTV 뉴스 김효미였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국제구호사역 엔지오 굿피플이 베트남 북부에 위치한 푸토성 두앙홍협 험남면 지역에 초등학교와 보건소를 완공하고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푸토성은 면적의 사십이 퍼센트가 산림으로 이뤄진 농촌 지역으로 주민 팔십이 퍼센트가 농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도시에 비해 학교와 보건소가 부족해 주민들이 기초교육과 의료 혜택을 제대로 받기 어려웠습니다. 굿피플은 이곳에 꾸아람 초등학교 두 개 건물을 신축하고 한 개 건물을 리모델링했고 다이응 이아이씨젠 보건소를 재건축했습니다. 이영훈 굿피플 이사장은 이천이십일 년 하노이에 지부를 설립한 이후 교육, 자립, 보건, 식수, 위생 등 다양한 분야 사업을 진행하며 베트남의 발전과 지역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다며 초등학교를 통해 학생들에게 양질의 교육을, 보건소를 통해 주민들에게 기본적인 진료와 처방뿐 아니라 예방교육도 제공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호남연회 전주지방회가 제사십사 회 전주지방회를 열고 신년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이십오일 전주중앙교회에서 열린 이번 모임에는 지역 감리교 교단 목회자들이 함께 모여 성찬 예식을 진행하고 지방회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지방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 하나됨을 우리가 굳건히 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에도 그리스도가 기뻐하는 그런 사역을 위한 그런 하나됨의 사명을 우리가 외치고 싶은 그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또 장 감리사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과 소망 그리고 사명으로 하나 되는 것이 중요하다며 오직 예수, 오직 복음, 오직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우리가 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처리한 안건으로는 중고등부 연합수련회, 예산 확대 재편성, 호남연회 대표자 선별 등 코로나로 인해 미뤄졌던 사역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
한국기독교총연합회가 이십팔 일 한국기독교연합회관에서 삼일절 백오 주년 기념 국민대통합 구국기도회를 개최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이날 대회사를 전한 한기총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는 올해 삼일절을 맞아 한기총은 국민대통합 구국기도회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한다며 우리의 간절한 기도가 국가안보, 정치 안정, 경제 회복, 사회 통합, 통일 한국을 이루는 능력이 되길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예배는 공동회장 정학채 목사 인도로 이영희 목사가 기도하고 엄기호 목사가 씨앗이란 주제로 설교 말씀을 전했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 고현 선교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예장 백석의 인천 서노회가 지난 이십칠 일 인천 연수구의 참 좋은 우리교회에서 설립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감사예배에서 총회장 김진범 목사는 설교를 통해 새롭게 출발하는 인천 서노회 위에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심으로 주님 앞에 칭찬받는 노회 회원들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제일 부총회장 김동기 목사 등 총회 임원들이 권면과 축사, 격려사를 전했습니다. 초대 노회장 정원석 목사는 형제의 티를 보려 하지 말고 그 형제의 티조차 사랑으로 끌어안고 하나가 될 수 있는 노회상을 만들어가자며 노회원들을 독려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정부가 제시한 업무 복귀 시한을 앞두고 이십팔 일 오전 열한 시까지 전공의 이백구십사 명이 의료 현장에 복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같은 날 오후 일곱 시까지 전국 주요 백 개 수련병원 전공의의 팔십 점 이 퍼센트에 이르는 구천구백여 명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칠십이 점 팔 퍼센트에 달하는 구천여 명이 근무지를 이탈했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현장 점검을 통해 근무지 이탈이 확인된 전공의 구천사백여 명에게 업무 개시 명령을 발령하고 이 중 칠천팔백여 명에게는 명령 불이행 확인서를 발부했습니다. 앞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지난 이십육 일 전공의들에게 이십구 일까지 돌아오면 어떤 책임도 묻지 않겠다며 삼월부터는 최소 삼 개월의 면허정지와 사법 절차가 불가피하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대한의사협회는 오는 삼월 삼 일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나서 정부와의 대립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미 외교장관이 워싱턴 디씨 국무부에서 회담을 갖고 최근 대남 위협 수위를 높여가고 있는 북한의 도발에 대한 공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양국 장관은 한국 사월 총선과 미국 십일월 대선이 열리는 올해 북한이 각종 도발 수위를 높일 가능성 등과 관련해 한미와 한미일 간 긴밀히 공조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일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이 취임한 뒤 두 장관이 직접 만나 양자회담을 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자리에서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내달 서울에서 열리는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계기로 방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은 한미는 북한의 대러시아 군수품과 탄도미사일 수출 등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위반하는 북한의 도발적인 언행을 규탄하는 데 있어 일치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에 대한 실거주 의무를 삼 년간 유예하는 내용의 주택법 개정안이 이십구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개정안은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 실거주 의무 시작 시점을 현재의 최초 입주 가능일에서 최초 입주 후 삼 년 이내로 완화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은 아파트 청약에 당첨된 경우 한 번은 전세를 놓을 수 있게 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수출입은행의 법정자본금 한도를 현행 십오조 원에서 이십오조 원으로 늘리는 수출입은행법 개정안도 이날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국세청은 이천이십삼 년 귀속 하반기분 근로소득에 대한 근로장려금 신청을 받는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저소득 가구의 근로를 장려하고 경제적 자립을 돕는 지원금입니다. 지난해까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와 중증장애인이 자동 신청 대상이었지만 올해부터 고령자 기준이 육십 세 이상으로 확대됐습니다. 신청 기간은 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이며 신청 대상은 지난해 근로소득이 있는 저소득층 백이십이만 명입니다. 신청한 장려금은 자격요건을 심사한 뒤 오는 유월 말 지급됩니다. GOODTV 뉴스 장세인입니다.
GOODTV 월드와이드입니다. 현지 시간 이십팔 일 텍사스 산림청에 따르면 팬핸들 지역의 서로 다른 지역 네 곳에서 산불이 일어나 피해 지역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산불 스모크하우스 크리크는 사흘 만에 서울 면적 다섯 배에 달하는 삼천사백사십 제곱킬로미터를 태웠습니다. 인근에서 발생한 또 다른 산불 윈디 듀스도 삼백육십사 제곱킬로미터, 그레이프바인 크리크 산불도 백이십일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을 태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국은 이날까지 불길 진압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스모크하우스 크리크의 진압률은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전해졌습니다. 중국 연례 최대 정치 행사 양회가 오는 사 일 개막하며 시진핑 국가주석의 일 인 체제가 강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작년 공식 출범한 시진핑 집권 삼 기는 출범 후 국가주석의 권력을 강화하는 정책을 실시하고 측근을 최고보직에 앉히며 일 인 체제를 확고히 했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리창 총리가 해외 순방 대신 국내 현지 시찰을 많이 다닌다면서 총리가 권력과 권한이 줄어들어 올해도 시 주석 위주의 강화 정책이 예상된다고 관측했습니다. 미중 관계에 대해서는 최근 두 국가의 관계가 안정화에 접어든 만큼 중국이 발언 수위를 조절하고 내용에 신중을 가할 것으로 예측하며 미중 관계의 완화를 전망했습니다.
영국 비비씨가 한국의 저출산 현상을 분석하며 출산 후 겪는 경제적 어려움과 여성의 사회 진출 등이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작년 사 분기 한국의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육 명대로 떨어진 배경을 소개하는 기사를 게재해 이같이 분석했습니다. 비비씨는 출산 후 한국 여성들이 집안일과 육아에 시달리고 주거비와 사교육비의 부담으로 출산을 기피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국 경제가 오십 년간 발전하며 여성의 사회 진출을 장려했지만 어머니의 역할은 그대로라고 평가했습니다.
I'm happy to share with you that starting in August this year, the Albert Einstein College of Medicine will be tuition free.
미국 뉴욕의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의대에 일조 원의 기부금이 들어오며 재학생 천 명의 학비가 면제됐습니다. 이 대학 전직 교수이자 의장인 루스 고테스만 여사는 이십육 일 학생들이 무료로 수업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싶다며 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일조 삼천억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해당 기부금으로 매년 칠천팔백만 원의 등록금을 내는 아인슈타인 의대생 천 명이 빚 걱정을 내려놓고 졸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학 일 학년 세무는 진로를 결정할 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은 돈이라며 하지만 이제는 내가 정말로 열정을 가진 일을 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내일은 꽃샘추위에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삼일절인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육 도, 체감온도는 무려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낮에도 내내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토요일에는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찬바람이 더욱 강하게 불겠습니다. 체온 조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영하 이 도, 강릉 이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 도, 부산 육 도, 대구 사 도, 제주 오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민족의 자유와 독립을 외쳤던 삼일절이 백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일제의 탄압을 견디며 피와 땀을 흘렸던 독립운동의 중심엔 수많은 기독교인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는데요. 한국교회 총연합이 주관한 삼일운동 백오 주년 한국교회 기념예배는 삼월 일일 오전 열한 시와 오후 아홉 시 사십 분 굿티비를 통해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